오른쪽 한번 다시 들어볼까요? 어메 깜짝아. 상당히 강렬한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뭐예요? 무슨 이모티콘이에요, 이게 대체? <laughs> 이게 뭐예요? <laughs> 잠시만. <laughs> 아. <laughs> 어, 뭐야? 오, 이 파트 괜찮다. <laughs> 너무 무서워요, 근데 노래가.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나 너무 무서워서 광자 너무 아파. <laughs> 아, 아, 아. 아, 아, 잠깐. 아, 힘들어.
그래 너희 나는 나를 숭배해.
아, 어지러워.
하지만 알고 있어 강한 무도해. 날 이용해서
이거 어떻게 다 외우고 있는 거예요?
나도 이용해줄게.
<laughs> 뭐야? 예토 전상에서 <laughs> 뭐예요? 뭐예요? 어, 잠깐만. 엥? 왜? 잠깐만요. 여러분. 엥? 잠시만. 나 너무 어지러워. 나 너무 웃어서. 아니, 눈물이. <laughs>
돈내.
아, 너무 강렬해. 아, 나 너무 강렬해가지고. 잠시만요.
돈내.
여러분, 잠시만요. <laughs>
돈내.
아니, 나, 잠깐만, 나, 잠깐만, 나 이거.
돈내.
알아, 알아. 나 다 리액션 해야 되는데, 여러분, 잠시만. 이게, 이게 돈에 하는 것까지가 초식인 거죠?
돈 내.
<laughs> 아, 활기차고 좋네. 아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돈내.
자, 자, 리스닝 컴플리 현성종님 천치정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랑만님 천치정 감사합니다.
돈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청춘 레몬님 천치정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루나열의 스타킹 구멍님 천치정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돈내.
익명의 후원자님 천치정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리종심 월월캐검 샤오종님 천치정 감사합니다.
돈내.
음냥냥 고맙습니다. 익명의 후원자님 천치정 감사합니다. 음냥냥 고맙습니다. 탐량으로 이적하고 반정님 천치정 감사합니다.
돈내.
음냥냥 고맙습니다. 익명의 후원자님 천치정 감사합니다. 음냥냥 고맙습니다.
돈내.
코코팬티 절도본 나작신님 천치정 감사합니다. 음냥냥 고맙습니다.
돈내.
잠시 익명의 후원자님 천치정 감사합니다. 음냥냥 고맙습니다. 투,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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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리 케라톱스님 천치정 감사합니다. 음냥냥 감사합니다.
돈내.
호화리 겨드랑이 광택씨님 천치정 감사합니다. 음냥냥 고맙습니다. 리어설시간 부종님 천치정 감사합니다. 음냥냥 고맙습니다. 리오형 아향 아항종님 천치정 감사합니다. 음냥냥 고맙습니다. 엘리오시오님 천치정 감사합니다.
돈내.
음냥냥 고맙습니다. 우렁이는 우렁님 일 개월 구독 활짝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익명의 후원자님 음냥냥 천치정 감사합니다.
돈내. 리순 독수리라고.
고맙습니다. 이제나임님 천치정 음냥냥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바박수 나팔관 현악단장님 천치정 음냥냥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해랑해루님 천치정 음냥냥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여러분, 내가 늦게 읽어서 미안해요.
아, 늦었다.
최대한 열심히 읽고 있거든요. 익명의 후원자님 천치정 감사합니다. 음냥냥 고맙습니다.
늦었어도 돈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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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더 있어. 너 어딨지? 자치번호님 일 개월 구독! 활짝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아이고, 더 있어. 용검의, <coughs> 연검의 핑크색 두유 덮개님 천치정 감사합니다.
늦었다.
고맙습니다. 옴뇸뇸 고맙습니다. 익명의 후원자님 천치정 옴뇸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리더의 낙겸 리온의 가쪽님 천치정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옴뇸뇸 고맙습니다. 아우, 내 꼬라지. 아, 잠깐.
시작하기 전 무시무시하다는 게 니 꼬라지였음.
<laughs> 익명의 후원자님 천치정 음냥냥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나 왜 거의 유사 유사 결승이라고 한지 알 것 같아. 나 잠깐. 일단 너무 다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감, 고맙고요.
<laughs>
니꼬라지 하는 인간들 거울을 안 보시나요?
익명의 환자님 천치전 엄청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다 초식인가 봐. <laughs> 다 지금 본인이 돈에 해놓고 다른 사람들이 돈에 넣으면 아오 아오 니 꼬라지 아오 이러고 있는데 지금 내가 볼 때 다 거기서 거긴데. <laughs> 난 정상인데? 나도 정상인데? 뭔가 뭔가 다른 쪽으로 이제 사고 회로가 정상화 당하신 것 같은데. 아, 나 잠깐만. 나 이 노래 들으면서 너무 웃겨가지고 눈물이 <laughs> 계속 나가지고. 아, 아, 눈물 나. 아, 아, 근데 진짜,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근데 나 진짜 방금 노래 들으면서 너무 웃어가지고 현기증이 나는 것 같아. <laughs> 어지럽다고요? 진짜, 진짜 어지러워. 이게 여러분이 어지럽다는 소리가 아니고요. 아, 물론 여러분도 어지럽긴 한데요. 그 내가 너무 많이 웃어서 광대가 일단 너무 <laughs> 아프고 숨이 딸려서 지금 머리에 산소 공급이 제대로 안 된 것 같아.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일단 그 사탄 숭배가 즐길 거리가 훨씬 많은 것 같아. 나, 나 그래도 나 김, 나 김창섭 알게 되고서 이 노래를 들을 때는 <laughs> 잔잔했거든요? <laughs> 잔, 그래도 여러분 이제 어, 리액션 같은 거 하실 때, 채팅 치실 때 이렇게 채팅이 빠른 속도로 <laughs> 올라가지 않았거든요? <laughs> 어, 그래도 좀 얌전하게. 그래도 어, 이것도 해줘, 저것도 해줘, 일, 이, 삼 이런 거 이제 붙이면서 이제 하셨는데 <laughs> 사탄 숭배는 처음부터 그냥 <laughs> 아, 나 이게 너무 웃겨. <laughs> 이게 너무 웃겨. <laughs> 여러분 그 이모티콘 왜 있는 거예요 대체? <laughs> 잠깐만. 아, 아, 눈물 나. 아, 아, 눈물. 아, 그건, 그건 뭔데요? 말을 하잖아. 아, 그건 다음 편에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뭔가 숨겨진 뭔가 있나요? <laughs> 숨겨진 게 있는 건지 그냥, 그냥 초식인 건지 잘 모르겠어. 나 헷갈려. <laughs> 아, 일단 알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솔직히 여러분도 이 노래 나올 때 제일 재밌죠? 물론 아직 두 개밖에 안 들었으니까 제일 재밌죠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이 노래 나올 때 너무 엄청 신나죠? <laughs> 처음 듣는데 재밌네요? 처음 듣는 분이 어떻게 그렇게 딱딱 맞춰서 이제 리액션을 <laughs> 할 수 있는 거지? 네? 다 처음 듣는다고요? 아, 뭐야.
이상하게도 네.
꼬리곰탕님, 선치즈와 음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처음 들어요. <laughs> 헤이님 너무 공격적으로 말하지 마세요. 그냥 다 그렇구나. 그런 분들이시구나. 이게 컨셉이구나 하고 이제 <laughs> 하셔야 됩니다. <laughs> 음. 오늘 처음 들어요. 채팅 따라서 쳤어요. 오늘 기준 처음이에요. 근데 솔직히 채팅 따라서 써- 쳤어요는 이제 그 되게 긴 거 넣을 때 그 긴 거라고 치신 분들은 약간 이해를 할 수 있는데 <laughs> 그 긴 거 다 쓰신 분들이 있더라고. 나 그거 봐, 봐버렸어. 나 잠깐만, 나 올려서 봐도 되나? 나 좀 올려서 볼게요. 안 돼! 채팅이, 채팅 화력이 너무 세서 올려서 볼 수가 없어요. <laughs> 안 돼! 올려서 볼 수가 없다. <laughs> 잠깐만. 여러분. 아니요, 잠깐만요. 이미 못 본다고요? 이미 못 본다고요? <laughs> 잠시만. 아, 화면에 가사가 있어요? 뭐야, 메시지가 블라인드 처리되셨는데, 누구는? <laughs> 잠깐. 뭐, 아. 얘 허접이라고요? 어, 돈 한 푼도 안 쓰고 감나라 배나라 해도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이렇게까지 해주는데 끝까지 지들 밥 처먹을 궁리만 하는데 그렇게 늘 먹는 음식이랑 늘 가는 식당이랑 <laughs> 뭐야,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이것도 지금 리선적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뭐라는 거죠. 매일 보는 것조차 제대로 비웃도 못하는 능지 떨어진 아이들을 꼴을 유저라고 믿었던 사람이 멍청이지 멍청이야. 이건 게임인데 좀 즐겨. 그건 현실에서 챙기란 또 있는 거죠. <laughs> 너무 과속했잖아. 아, 도배에서 도배에서 제재된 거구나. 아, <laughs> 아니 여러분 이런 말들을 들으면서 버티신 건가요? 아니 근데 사실 나도 그 사건 터졌을 때 그 <clears throat> 아무리 그래도 소식이 접할 만한 대라고 해야 되나?
그런데 보통 이제 게임을 하면은 인벤을 보통 보잖아요. 저는 이제 몬스터 헌터를 옛날에 할 때도 미- 인벤 보면서 되게 이런 무기는 이렇게 쓰는 거 이렇게 되게 좋은 공략 같은 걸 많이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생각하고 정보 얻으러 갔는데 게시판이 막 불타고 있는 거야. <laughs> 막 심지어 게시판이 막 나눠져 있었어. 맞아. 리부트랑 본섭이랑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았는데 리부트 유저들은 약간 분노를 하면서도 이 화력이 그렇게 <laughs> 화력이 별로 없더라고. <laughs> 아니 보니까 이 글이 리젠이 별로 안 돼. <laughs> 근데 이제 글, 그 되는 리젠되는 글을 보니까 되게 막 억울해하는 거야. 아니 이것도 이거 하고 이, 저것도 저거 하면은 우린 어떡하냐. <laughs> 이거 저 말을 들어주는 게 맞냐. 다 이러면서 막 본섭 유저들도 막, 막 욕하고 막 그러는데 본섭은 그냥 진짜 글이 막 무슨 새로 고침 할 때마다 뚜루루루루룩 하면서 막 올라오더라고. 보면서 정말 힘든 싸움을 하는구나 싶으면서 아니 뭐지? 나는 정상적인 사람들이라면 나는 이, 이 패치를 내놓는다고 해도 계속 분노할 줄 알았는데 아 드디어 막 리선족 어떻게 하는구나 꼴 좋다 와, 이게 정상화지 막 약간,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laughs> 글을 쓰고 있는 거야. 그래서 뭐야? 하면서 허다닥 나와서 메이플을 삭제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 <laughs> 억울하다 억울해. 억울할 만했어. 서버비도 안 내는 거지들 <laughs> 사라졌고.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 솔직히 약간 그 생각했어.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이런 패치를 해도 분노하는 게 정상 아닌가 하면서 이제 이제 들어갔을 텐데 거기는 이제 <laughs> 다, 다 어? 아 드디어 리부트 이렇게 하네? 음, 이, 이거면 됐지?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어가지고. <clears throat> 약간 오히려 허? 내가 잘못된 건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억울하다 억울해. 사실 메이플 안 해봐도 버틴 적 없어잉. <laughs> 뭐예요? 그러면은 그냥 <laughs> 창팝 유입돼가지고 창팝 너무 재밌잖아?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 너무 재밌잖아? 하면서 이제 다니는 거였어요? <laughs> <laughs> 초딩 방학 때 한 번 해봤어. 뭐예요? <laughs> 나 속았다. <laughs> 아, 그런 사람들도 많은 거구나, 여기. 그냥 창팝이 좋아요? <laughs> 근데 솔직히 좋을만해. 아니, 나도, 나도 약간 이렇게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노래 들을 <laughs> 때마다 노래 타이밍 맞춰가지고 이런 거 <gasps> 헉!
친척들 설마 데이트를 해봤다는 거냐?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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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헉! 천치중 감사합니다. 음료음료 고맙습니다. 헉! 헉! <laughs> 헉! 헉! 나 숨어야겠다. 어떡해. 나 돌 맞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저 그래도 큐브에 막 돈 지른 적 없고요. 저 자석, 자석팬 안 샀고요. 물론 살까 고민은 했지만 저는 그, 그 열심히 그 여러분 그거 아, 아세요? 넥슨플레이? <laughs> 넥슨플레이 열심히 열심히 출석 체크하고 그 가챠 돌려가지고 <laughs> 열심히 캐시 모아가지고 코디템 샀습니다. <laughs> 코디템만 샀습니다. 코디템. <laughs> 에. <laughs> 그럼요, 그럼요. <laughs> 코디는 중대사항이죠. 기간 늘리고 마라벨 치르고. 아, 저 마라벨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이제 어, 아, 맞다. 한 번 해봤다. 한 번. 근데 그거는 이제 친구가 사줘서 해줬던 거긴 해요. 친구가 뭐 메이플 출첵해달라고 자기 여행 간다고 한 삼 일 동안 메이플 못한대요. 출석 체크를 해달래요. 이렇게 해줬죠. 하니까 이제 사주더라고. <laughs> 그거, 그거 쌀먹했습니다. 어, 심지어 좀 좋은 거 나왔었던 것 같아, 그때 기억으로. 음, 마인드가 리슝적이시네요. <laughs> 여기 리슝박밖, 리슝작밖에 없으니까 좋은 거 맞죠? 여기, 여기 본섭 유저 없, 없죠? 여기 셀속이 없죠? <laughs> 대리도 하셨네, 덜도. 네? 헉! 아, 아니야. <laughs> 아니야. 난 출석 체크만 했단 말이야. 헉, 헉, 대리, 헉. 안 돼. 나 논란 생기는 거 안 돼. <laughs> 헉, 헉. 안 돼, 안 돼. 빨리 넘어가야겠다. 전 사탕숭배 고르겠습니다. <laughs> 자, 이 노래도 정말 이제 신선하고, 예, 괜찮은 충격이었지만, 책상에 물컵 있나요? 어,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노래 틀면 조용해지. <laughs> 아, 제가 책상 무릎, 의자에 이렇게 무릎을 굽히고, 뭐라 그랬지? 무릎을 안고 있는 그거라 가지고 혹시라도 부닥치면은 이런 쿵쿵 소리가 들릴 수도 있긴 해요. <clears throat> 무릎 통증이 아니고요. <laughs> 음, 이게 마이크가 제가 마이크 암이 없어가지고. 어, 에? 에? 왜, 왜요? 무릎 통증 아니에요. 뭐죠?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사탄숭배 노래가 너무 재밌었기 때문에 이러, 이렇게까지 여러분이 단합할 만한 노래가 또 있을까? 화력이 좋을 만한 노래가 또 있을까? 나 좀 기대되네. 일단 다음으로 또 넘어가겠습니다. 아니, 너무 궁금했어요. 진짜 그동안 열심히 이 악 물고 참은 보람이 있다. 그래도 왜 여러분 와가지고 다 이렇게 즐겨주는 거 보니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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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듯해. <laughs> 오예. 오른쪽도 들어봅시다. 생사여탈. 검은잘. 팽. 뭐, 뭐예요? <laughs> 뭐예요? <laughs> 뭐야, 뭐야, 채팅? 이러고 시작하는 거야?
사람들이 하나둘 보이지 않아. 갑자기 무슨 일이 발생한 거지?
<laughs>
내 세상에 사람들이 떠나가고 있어. 도대체 누가 이런 끔찍한 짓을.
헉!
정신 차려, 망설일 시간이 없어. 범인을 찾아. 생계가 위험하잖아.
맞잖아. 아!
저기 혹시 어디 가는 길인가요?
쌀먹하시는 분. 이 노래 제목이 뭔가요?
정말인가요? 리부트 찾았다.
생사여탈이요?
쳐 죽일 범인을. 게임을 즐기고 있는 리선조.
또야! 또 리부트야?
이대로 방치해버린다면 유저도 메모 전부 다 사지고 말 거야.
<laughs> 또 리부트래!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면 내가 지켜내고 말겠어. 계속 유저들을 뺏어간다면 저 죽여버리겠어.
어?
리선족.
뭐야? <laughs> 뭐야?
분명히 리부트는 박살났는데 갑자기 메소값이 왜 이러는 거지?
너무 무서워! <laughs> 뭐예요 이게?
한심한 리부트는 얻은 메소가 실시간으로 박살나고 있잖아.
<laughs> 뭐야?
정신 차려, 망설일 시간이 없어.
뭐야 이게?
범인을 찾아. 생계가 위험하잖아. 저기 이 노래 제목이 뭔가?
<laughs>
온 세상이 리선조.
아,
찾았다. 역시나 또 너야.
온 세상에 리선족 노래 있잖아요.
끔찍한 사탄의 혈루 리선조.
어, 들었는데 나?
이대로 방치해버린다면 잠깐 보면서 또 전부 다 박살나고 말 거야.
저 토벤말이 무언가 이러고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아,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면 내가 지켜내고 말겠어.
나도 같이 흔들어.
계속 내 불을 한다면 저 죽여버리겠어.
알겠어. 또 나오나요 설마?
리선족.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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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광대 아파. 네. 예! 예! 아, 나 근데 진짜 충격받았어. 저 쳐 죽여버리게서 처음 봤을 때 너무 충격받았어. 어이?
감히 구독 낚시를 해? 리선족 복수할 테다.
천천히 감사합니다. 안녕안녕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익명원님. 에 진짜 리모트 하던 사람이라서 뭐 할 말이 없네. <laughs> 아, 채팅창 도배 따잇땅 했다. <laughs> 따잇땅 했어요. 아니 근데 뭐야? 너 뭐야? 어떻게 채팅창 이렇게 되지? 채, 뭐야? <laughs> 너무 신기해. 엥? 잠깐만. 어휴, 몇 개를 쏘시는 거예요, 익명의 환자님. 또 구독권 열 개 후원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괜찮은 거예요? <laughs>
복수 성공.
익명의 환자님 천치자 또 안녕안녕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복수요? 아니 나 너무 신기한 게 지금 구독권 이렇게 뿌렸는데 왜, 왜 아직도 안 받으신 분이 있는 거죠? 왜, 왜지? 왜 시청자가 몇인 거지? <laughs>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잡혀버렸어.
방송 열심히 켜야겠다. <laughs> 익명의 환자님 또 오천 제주 후원을 안녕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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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laughs> 원래 제가 내일 그 휴방 오월 게릴라라고 써놨거든요. 이 정도로 사랑을 받았으면 보답을 하는 게 인지, 인지상정이기 때문에 이거는 내일도 창파 월드컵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정, 이 정도로, 이 정도로 열심히 채팅도 쳐주시고 팔로우도 해주시고 그럴 줄 몰랐어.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진짜 고맙습니다. <laughs> 너무너무너무너무 고마워요. 근데 <laughs> 아, 이 말만 기다렸다고요? 아, 그런 거였어. <laughs> 이런 거, 그런 거였어요. 이럴 수가. 나만 몰랐던 거였어. <laughs> 그러면 아까 할자 이렇게 <laughs> 해달라 했으니까 창팝 진도 못 나온다고요? <laughs> 그러게요. 내가 우리 창팝 이거 다섯 시간 걸리면 걸릴 수도 있어. 일단은 활자 활자 활자.
리을이응 팔로우랑 구독이랑 하트는 공성도 크크크크크크.
<laughs> 앵양이 환자님, 천치조원 또 음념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팔로우랑 구독이랑 하트 공짜라고요? 하트 어떻게 공짜야? 팔로우가 어떻게, 팔로우 어떻게 공짜야? 구독 어떻게 공짜야? 근데 팔로우도 안 하시는 분들은 되게 안 하세요. 그 본인 팔로워 창에 그 확고한 저, 저게 있는 사람들이 있어. 아니, 천치즈를 냈는데 하트를 줬다니까? 천, 천치즈는 돈이 아니야? <laughs> 천치즈는 돈이 아니에요? <laughs> 네, 메이플 하던 분들 어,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생각이. 하트라는 공짜인데? 하트는 공짜야? 아, 서비스야? 아, 그런 거예요? <laughs> 그 정도는 날먹이에요? 맞, 맞나? <laughs> 일단 너무너무 또 고맙습니다. 또 활짝을 해야겠다. 일곱 번 남았거든요? 활짝? 활짝? <laughs> 활짝? 활짝? 뭐 몇 번 했지? 네, 네 번 했나? 오케이, 세 번 남았다. 활짝? 활짝? 활짝! <laughs> 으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덥다. <laughs> 아우, 덥다. 음. <laughs> 근데 나 진짜 너무 놀라긴 했어요. 저 방송을 안 켰는데도 그 리순족 해, 해적이었나? 약간 그런 닉네임을 가지신 분이 저를 팔로우 하신 거예요. 이 방송 준비하면서 그냥 방송 준비할 때 딱 보이거든요. 누가 팔로우 했는지. <laughs> 있는 거야. 그래서 어? 왜 방송도 안 했는데 팔로우를 하셨지? 했는데 그게 창파 월드컵 때문이었어. 팔로우를 너무 잘해주셔요, 다. 하씨 누구지? <laughs> 아, 팔로우를 잘해주셔서 조, 좋아요, 저는. 감사합니다. <laughs> 음. 자, 그러면은 둘 중에 어떤 걸 할 거냐?
긴급 라방을 위해 차려입었었죠.
맞죠?
회색 기본 맨투맨 동그란 김구 안경, 무슨 의미인지 알겠나요?
일단 이것도 좋은데 어딨어? 하이, 하이라이트 어딨어?
지켜내고 말겠어.
좀 쳐, 쳐, 쳐 죽여.
계속 유저들을 뺏어 한다면 저 죽여버리겠어 리선족.
<laughs> 이거. 이, 아, 여러분 한, 안 해도 돼요? <laughs> 이거 있잖아요. 아니, 아니, 안 해도 돼요. <laughs> 뭐야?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바로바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옆에 메모장 띄워놓고 해요? 심지어 이게 달라, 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 옆에 메모장 띄워놓은 거예요. 저 타자가 빠르다고요? 이게 어떻게, 아, 타자가 <laughs> 오천 풀마라고요? 아, 타자도 오천 풀마 아니었구나. <laughs> 그럼 인정이지. 이해했어. 딱 알아버렸다. <laughs> 아, 근데 나 진짜 이거, 이거 처음 봤을 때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약간 창파 월드컵이 여러분이랑 같이 이렇게 놀면서 하는 게 또 재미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생사여탈이 좀 충격이 강했어. 그래서 생사여탈 올리겠습니다. 난 너무 깜짝, 깜짝 놀랐어.